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국립오페라단 학교오페라 사랑의 묘약을 연출한 연출가 이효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처음에 성악을 전공하였어요. 그리고 대학 졸업 후에 합창단을 다녔고 그 와중에 이제 오페라 합창단과 조역 등을 맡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공연을 하면서 무대 공연 제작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오페라 주역도 맡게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연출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하게 되면서 그때 이제 제가 무대 공연 연출을 공부해봐야겠다는 마음을 먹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혼자서 2년을 공부하게 되고요. 이제 한국예술종합학교에 시험을 치게 되고 거기 이제 예술전문사로 들어가서 정식으로 이제 연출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졸업 후에 지금까지 계속 연출 활동을 하고 있죠. 크고 작은 공연을 하면서요. 제가 이번 사랑의 묘약의 제작에 참여된 계기는 일단은 저 졸업 후에 이제 크고 작은 공연들을 연출을 하였고, 그 와중에 이제 이번에 공동 제작을 참여하게 된 그 라벨라 오페라단 이강호 단장님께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이번에 학교 오페라 이제 영상화 작업을 하는데 그 연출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라고 이렇게 말이죠. 예, 그 이전에 이제 제가 이번 것만 아니라 예전에 이 학교 오페라를 조연출로도 한번 참여를 했었고요. 그리고 투어 때도 한번 또 연출로 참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같은 공연이기도 하고 같은 작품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것을 아시고 저한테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것을 이제 내가 예전에 했던 거에서도 좀 보완을 해서 영상화를 좀 만들면은 학생들이 더 재밌게 보지 않을까. 그래서 저도 되게 반가운 마음에 다 선뜻 이제 단장님의 연락에 대해서 저도 이제 한다고 했었죠. 그리고 국립오페라단 쪽에서도 예전에 한 몇 번 공연을 참여를 했었거든요. 이 학교 오페라 말고 이제 그런 터라 이제 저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이제 정보도 알고 있고 하니까 빠르게 이제 좀 준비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신 것도 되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영상화 작업이 이제 학생들에게 더 좋은 어떤 영상으로 만들기 위한 준비를 많이 도와주셨죠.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번 프로젝트에 대해서 확신하고 이렇게 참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결과로 되게 지금 좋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나, 다른 모든 스태프분들의 노고로 인해서 좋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앞에 얘기했던 대로 제가 처음부터 연출에 대한 것을 공부한 것은 아니에요. 저는 처음에 이제 성악을 전공하였고, 그래서 이제 뒤에 뒤늦게 연출을 공부하게 됐는데, 그것 때문에 사실 출발이 뒤처졌다고도 볼 수도 있죠. 사실 힘들었던 점이 바로 이거예요. 밑바닥부터 다시 새로 시작한 거, 늦은 나이에. 물론 이제 처음에 이제 제가 한예종에 들어가고 나가지고 혼자 공부했던 지식밖에 없어가지고 그런 어떤 공연 현장에서 얻을 수 있는 경험이 완전히 이제 전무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공연에 조연출로 뛰고 또는 조연출을 보러 뛰면서 이제 눈치껏 이렇게 보고 가면서 또는 질문을 하면서 그런 지식을 많이 얻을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초반에. 그렇게 이제 쌓아가면서 이제 조금 더 지식이 늘고 공연을 만드는 재미도 알게 되고 하면서 이제 그런 힘든 점이 조금 더 보완이 된 거죠. 이제 그렇게 열심히 이제 공부를 하고 이제 졸업을 하고 제 이름으로 이제 연출이 올라간 공연을 딱 올려서 딱 끝났을 때, 그때가 가장 보람찼던 것 같아요. 첫 공연. 아무래도 가장 좋기도 하고 또는 보람차기도 하고 뭐 그런 거죠. 다들 그럴까요? 첫 공연이나 아니면 이제 뭐 첫 작품 뭐 이런 거. 그렇죠. 그리고 가장 보람찼다고라고 하는 거는 가장 최근이에요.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세종문화회관에서 콘서트 공연을 올리고 나가지고 이후에 카톡이 왔었어요. 이제 그런 1대1 케어로 이제 그 어르신들 돌보시는 요양보호사들 분들이 제가 했던 공연에 꽤 많이 초대를 받으신 것 같더라고요. 이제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되게 많은 감동과 또는 힐링이 됐다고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걸 보고 그때 되게 제가 보람찼어요. 아, 이제 내 공연을 보고 사람들이 되게 감동도 받고 이렇게 좀 이제 마음적으로 힐링이 되는 것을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아, 나도 이제 뭔가 더 좋은 걸 만들어야겠다. 좀 뭔가 힘이 되는 거죠, 저한테도. 네, 그때가 가장 보람찼던 것 같아요.
가끔씩 예술 분야로 진로를 정할 때 이런 사람들 가끔 봐요. 아, 나 여기 좀 재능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뭐 안 되면 말고 식으로 얘기하는 분들을 좀 봤어요. 근데 이제 어느 종목이든지 마찬가지겠지만 절대로 특히 예술 쪽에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들어오시면은 안 됩니다. 절대로요. 다른 전공 못지않게 열심히 공부도 해야 되고요. 자기 관리도 열심히 해야 되고 되게 혼자서 그런 어떤 수양을 해야 되는 시간, 갈고 닦을 시간이 되게 더 많이 들어요. 다른 그 어떤 전공들만큼 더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절대로 가볍게 보지 마시고, 정말 많은 생각을 한 후에 결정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길로 만약에 이제 정말 많은 고민을 한 후에 택하셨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좀 즐기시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이 예술 쪽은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물론 재능이라는 건 있겠죠. 재능이라는 건 있겠지만은 잘하는 거는 또 다른 문제니까요. 그래서 되게 많은 고민을 하게 될 것이고 많은 난관에도 부딪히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그마저도 좀 즐기면서 열심히 준비하시면은 그 자신도 모르게 점점 그 분야에서 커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혹시나 이제 또 저와 같은 길을 가거나 아니면 또 예술 분야에 들어오고 싶은 학생분들은 열심히 하셔가지고 나중에 훗날 정말 대한민국을 빛낼 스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